원래 약간 일 학년 때는 학점도 안 챙기고 놀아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약간
음,
아,
그렇게 약간 동...
안 챙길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이공학번 김도현입니다.
저는 일팔학번 한상현입니다.
저는 일팔학번 전은지입니다.
저는 집에서 넷플릭스만 주구장창 보고 있습니다.
저도 집에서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진짜.
음, 맞지.
그래서 저도 집에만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세터, 오티 이런 거를.
하나도
안 했어요.
세터, 세터도 안 했나? 아, 그러네. 삼월, 삼월 달이었을 테니까.
하나도 안 했어요. 하나도 안 했어요.
개파, 개파도 안 하고 그러면 진짜 누구 있는지 아무도 모르겠네.
응, 개파 종파도 안 하고.
전혀. 이렇게 동기들도
나, 나쁜 피디. 클럽 가기? <laughs> 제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이번에는 꼭 클럽을 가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코로나가 터졌네. 그냥 평생 가지 말라는 건가? <laughs>
입구 컷.
이, 이 컷?
저는 미팅 해보기.
음,
대학 가면 다 남자친구 생긴다고 하는데 아직 안
아,
음.
생겨서. 저는 얼굴도 안 본 동기들이랑 술 마시기.
어, 저, 저도 친구들이랑 그냥 늦게까지 술 먹고 이런 게 제일 하고 싶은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그냥 마스크 안 쓰고 해외여행 가기?
한 번뿐인 새내기의 삶을 즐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한 해가 끝나가지고 저한테도 최악으로 <laughs> 기억되지 않을까.
음. 저도 군대 딱 전역하고 쉴 수 있는 시간이 그때가 아닐까 싶었는데 뭔가 할 수 없었다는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
새로운 사람도 못 만나고 이래서 굉장히 지루한 한 해였지 않나.
근데 뭐 이천이십일 년은 뭘 하든 이십 년보단 나을지 않을까.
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뭘 하든.
어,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많아도 못하고 이랬는데 하루빨리 괜찮아져서 정말 사소한 것들, 일상적인 것들 하나하나 빨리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.
안녕하세요.
야, 하나 건졌다.